안녕하세요, 국민 여러분. 저는 이정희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저희들이 당한 성폭행과 성매매가 사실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들의 얼굴을 내놓고 국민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들은 지금까지 당한 거, 제가 쓴 거, 저희 아이들이 쓴 거 모두 다 사실입니다. 모든 것은 이 엄마가 잘못했으니 저를 잡아가시고 우리 두 아이들만 살려주세요, 여러분. 모두가 다 제 잘못입니다.
우리는 300명 이상한테 성폭행을 당했고요. 저희 아빠는 사람들 데리고 와서 다 우리에게 성폭행하라고 시켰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당하기만 했고요. 최음제, 흥분제를 우리에게 먹여서 우리는 억지로 당했고, 저희 엄마의 엄마, 엄마의 아빠, 엄마의 언니의 아들들, 그리고 저희 엄마의 오빠들도 다 우리에게 와서 성폭행을 했습니다.
우리 아빠도 고소했고 우리가 30명 넘어서 고소했습니다. 이제부터 더 고소할 사람은 더 많습니다.
저는 요즘에 조사만 받고 학교도 못 다니고 있습니다. 저도 너무나 자유를 원하지만 제가 조사를 받으면서도 그 자리에 성폭행을 당한 것 같고요. 지금 아직도 성폭행을 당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너무너무 무섭고 제발 이것이 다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발 국민 여러분들도 우리를 응원해주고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병원에서 입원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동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잠깐 나온 겁니다. 우리 엄마, 우리 동생, 나, 우리 세 명 다 10년 동안 성폭행 당했고 10년 동안 지옥 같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국민 여러분, 제발 우리 믿어주고 우리를 제발 도와주세요.
여러분, 제가 한패였습니다. 제가 그 사람들과 한패였어요. 아이들 살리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힘들게 나왔는데 여러분, 우리 아이들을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우리 아이들만 살려주세요. 저를 잡아가시고 우리 아이들만 살려주시길 바랍니다.
제발 우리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국민 여러분들, 우리의 마지막 희망입니다. 지금 경찰들도 안 도와주고 있으니까 우리는 더욱 슬퍼가지고요. 제발 우리는 국민 여러분들밖에 없습니다.
죄인 마냥 조사를 받고 모두 다 거짓말 탐지기가 다 진실 반응이 나왔다고 합니다. 어떻게 우리 아이들한테 하고 우리한테 했는데 진실 반응이 나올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이런 세상이 다 있습니까? 여러분, 저를 잡아가지고 우리 아이들만 살려주세요. 우리 아이들만, 갇혀있는 아이들만 제발 이 세상에서 밝은 빛을 보고 자라게 해주세요. 여러분, 제발 간절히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제발로 우리 도와주세요.